즐거운 해등절이에요. 잘 지내시죠? 모든 일이 순조롭길 바랄게요. 저처럼 고민에 빠지지 말고. 아, 별건 아니고 그냥 보시다시피 해등절 땐 일이 많거든요. 옥경대에 돌아가서 같이 처리하려고 했는데 <laughs> 은광님이 며칠 더 쉬고 오라고 하셔서요. 일은 언제든 할 수 있으니 명절 땐 가족과 친구를 만나고 오라고 하셨죠. 하지만 류운진 군에게 가면 분명 올해 일은 어떻냐, 마음에 드는 사람은 없냐, 이런 걸 물어보실 거예요. 그러게요. 차라리 일하는 게 낫겠어요. 그래도 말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네요. 저랑 이야기하러 와줘서 고마워요.